안녕하세요. 오늘 리뷰해볼 제품은 마텔에서 나온 인도미누스 렉스입니다. 바로 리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체적인 색깔은 영화에서처럼 하얀색이고요. 얼굴도 영화에서 비슷하게 나오, 영화처럼 싱크로율이 똑같이 나왔습니다. 목에는 갈퀴도 있고 등에는 뿔 같은 게 달려있죠. 돌기 같은 게, 목에도 돌기 같은 게 달려있습니다. 확실히 해즈브로하고는 비교가 조금 안 된다 해야 되나? 이 친구가 너무 잘 나와가지고 일단 이 친구의 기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버튼이 있습니다. 등에 버튼인데 누르면 이렇게 팔이 움직입니다. 뒤에 꼬리 쪽에 버튼이 있는데 눌러보면 입을 벌립니다. 목에서 불이 나오려면 꼬리 쪽의 버튼을 세 번은 눌려야 버튼이 나옵니다. 다리에도 관절이 있습니다. 이렇게 같이 움직입니다. 이렇게 같이 이렇게 둘이 같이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. 네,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